여러분, 전기기능사 실기 탈락하는 이유, 그것이 알고 싶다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어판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제어판에서는 초반에 실수를 하시면 나중에 검토하거나 수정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랑 한번 천천히 알아보실게요. 그럼 함께 보시죠. 자, 제어판 작업을 해볼 건데요. 저는 단자대 넘버링이랑 단자대 소켓 부착만 먼저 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벌써 이상한 걸 느끼신 분도 계실 거예요. 저는 MCCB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백십 볼트 써 있는 게 위로 가 있죠. 지금 이건 잘못 부착된 상태입니다. 이 백십 볼트가 본인을 향해서 또는 아래로 향해서 가 있게 부착을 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먼저 수정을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이 상태가 올바르게 부착을 한 건데요. 아까처럼 백십 볼트가 본인을 향해 있는지 또는 아래로 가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혹시 이게 너무 작아서 보기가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 느낌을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차단기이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는 조금 뻑뻑하고요. 내려올 때는 툭 하고 그냥 떨어지죠. 반대편으로 돼 있을 때는 조금 느낌이 이상하실 겁니다. 그러면 이 스티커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느낌까지 확인해 주셨으면은 올바르게 부착을 하신 겁니다. 자, 다음은 전선에서 흔히들 하는 실수인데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보조선으로 예시를 들어볼게요. 피복을 벗길 때부터 조금 벗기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이렇게 조금 벗기시면은 흔히들 하시는 피복 물림 실수가 발생합니다. 자, 그게 무엇이냐?
단자의 전선을 결선할 때 딱 구리선만 물리는 게 아니라 너무 짧다 보니까 깊숙이 들어가면서 조일 때 피복까지 같이 물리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벨테스터기로 소리는 날 수 있어요. 하지만 전기가 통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 짧게 벗겨서 물리지 않게 조금 길게 벗기시고 결선을 하실 때는 구리선이 조금은 보이게 이렇게 결선해 주시면 좋겠죠? 정말 많이 하는 실수이기 때문에 이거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엠씨씨비에 이어서 또 하나 이상한 점을 발견하셨나요? 자, 저랑 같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여기 같은 십이 핀 릴레이 소켓인데 조금 모양이 다를 겁니다. 요건 배꼽이 아래가 있고요. 이건 배꼽이 위로 가 있죠. 자세히 보시면은 숫자까지 써 있을 겁니다. 올바르게 부착한 건 배꼽이 아래로 간 이 상태겠죠. 지금 이 상태는 잘못 부착된 상태입니다. 단자대의 전선이 다 들어간 상태면은 수정하기도 굉장히 번거롭겠죠? 저는 먼저 바로 수정을 해볼게요. 자, 보시면 둘 다 배꼽도 아래 가 있고 숫자도 올바르게 되어 있네요. 가장 흔히들 하는 실수이기 때문에 틀리지 않도록 유의해서 작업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퓨즈 홀더를 볼 건데요. 우리가 원래 일 차 측, 이 차 측 다 결선을 할 때는 황색선으로 결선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부터 개정이 되면서 퓨즈 홀더의 일 차 측은 주회로로 결선을 하게 되었는데요. 자, 주회로 갈, 흑, 회, 녹황색 중에서 엘 원과 엘 쓰리상 갈색, 회색을 이렇게 물려야 되는 겁니다. 자, 제가 한번 결선해 볼게요. 퓨즈 홀더는 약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드릴을 사용하지 마시고 드라이버로 조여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퓨즈 홀더 일 차 측은 주회로로 결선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배관 작업에 들어가기 앞서서 제가 이미 이름도 다 부착을 했습니다. 그러면 제어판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짠! 완작이 됐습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저와 같이 해본 부분들은 절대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약속!